안녕하십니까. 서울과학기술대학교 데이터사이언스학과 재학 중인 이힘찬입니다. 제가 이번에 소개해드릴 논문은 Multimodal Contrastive Pre-training for Recommendation 이라는 논문입니다. 이 논문은 추천 시스템에 멀티모달 기법과 contrastive learning을 적용하여 추천 시스템의 성능을 강화시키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추천 시스템도 이미지, 음성, 텍스트와 같이 다양한 도메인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최근 멀티모달 기법이 활용되고 있고, 이 논문은 그런 트렌드에 맞춰 연구를 진행한 논문이기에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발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개요입니다. 추천 시스템은 데이터의 희소성과 cold start 문제를 해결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이슈입니다. 여기서 cold start 문제란 새로 들어온 유저나 아이템의 구매 정보가 부족하여 추천해주는데 어려움을 겪는 문제를 말합니다. 최근에는 이러한 문제점을 해소하기 위해 이미지, 텍스트, 비디오와 같은 정보를 통한 multimodal side information을 활용하여 추천 시스템의 성능을 높이는 방법들이 연구되고 있습니다. 아래는 multimodal side information의 예시입니다. 각 아이템은 텍스트와 이미지 두 개의 modality를 갖고 있고, 각 유저는 구매한 아이템에 대한 텍스트 리뷰를 갖고 있습니다. 이 multimodal side information은 recommendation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상품의 이미지 정보와 텍스트 정보는 유저가 상품을 선택할 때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고, 유저의 리뷰를 통해 상품의 어떤 부분 때문에 선호하게 되었는지 캐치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관련 연구입니다. 이 연구들은 추천 시스템에 multimodal을 활용하는 연구들입니다. 다양한 연구들이 진행되고 있고, 최근에는 특히 그래프를 활용한 연구가 활발하게 진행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보시면 GCN, GraphBERT 등 그래프를 활용한 연구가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만약 추천 시스템 연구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그래프를 활용한 추천 시스템을 많이 보시고 최근 트렌드를 파악하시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제 본 논문에서 제안한 방법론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그림은 제안된 방법론의 전체 아키텍처입니다. 먼저 user 모델링 부분을 설명드리겠습니다. User는 텍스트 부분과 그래프 부분으로 나뉘어집니다. 텍스트 embedding 부분에서는 pre-training 된 Transformer를 사용하여 각 리뷰를 embedding 시켜줍니다. 그래프 embedding 부분에서는 user와 아이템의 interaction을 통해 그래프를 생성하고, 생성된 그래프는 Light GCN을 통해 embedding 시켜줍니다. Light GCN의 convolution operation 수식은 오른쪽 아래 수식과 같이 진행되고, 최종적으로 모든 층의 embedding 값의 평균을 구해서 user 그래프 embedding 값으로 사용하게 됩니다. 다음은 user 모델링 부분에서 intramodal aggregation 부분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텍스트 인코더 부분을 보시면 되는데, 앞서 설명드렸다시피 user가 작성한 모든 리뷰를 pre-training된 Transformer를 사용하여 각각 embedding 시켜줍니다. 그 다음 모든 embedding 값을 average pooling을 하여 user 텍스트 embedding으로 사용합니다. 즉, 각 리뷰는 모두 같은 중요도를 갖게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다음은 intermodal aggregation 부분입니다. Intermodal aggregation 부분은 앞서 도출된 각 modality embedding 값을 결합하는 부분을 의미합니다. 각각의 modality의 embedding 값은 다른 차원의 공간에 놓이기 때문에 Common Latent Vector Space로 projection 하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따라서 앞서 계산된 user 텍스트 embedding 값과 user 그래프 embedding 값을 최종적으로 projection 하는 작업을 진행해야 하는데, 방법은 오른쪽 아래 수식과 같습니다. 각 modality의 embedding 값을 각 modality에 해당하는 가중치 벡터와 곱해주고 편향 벡터를 더해줍니다. 이렇게 생성된 최종 텍스트 embedding과 최종 그래프 embedding 값을 각 modality의 중요도에 맞게 비율을 곱해주고 그 값을 더해 최종 user embedding 값이 도출됩니다. 여기서 각 modality의 중요도는 가장 아래의 수식과 같이 user attention 벡터를 사용한 softmax 값을 사용합니다.
이번엔 아이템 모델링 부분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템의 modality로는 텍스트, 이미지, 그래프 세 종류가 있습니다. 텍스트와 그래프 부분에서는 user 모델링 과정에서 한 같은 방법으로 텍스트 embedding은 pre-training 된 Transformer를 사용하고 그래프 embedding 과정에서는 Light GCN을 사용하여 진행합니다. 이미지의 경우 클립을 사용하여 embedding을 진행하게 됩니다. 아이템 모델링 과정에서는 contrastive learning을 사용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같은 아이템의 텍스트 embedding과 이미지 embedding은 서로 가까워지도록 하고 아닌 경우에는 멀어지도록 하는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n개의 아이템의 텍스트와 이미지 pair가 주어졌을 때 n제곱개의 가능한 쌍에 대해 학습을 하게 되는데, CIMA는 같은 아이템의 쌍의 embedding 값들의 코사인 유사도가 최대화되도록 하고 아닌 쌍에 대해서는 최소화하는 것을 목표로 학습하게 됩니다. Contrastive learning은 cross entropy loss를 최적화하는 방향으로 학습하게 되고 loss function의 수식은 보이는 것과 같습니다. C는 P와 Q가 같을 때 1로 구성된 대각행렬을 의미하고 S 함수는 코사인 유사도를 계산하는 함수입니다. 다음은 각 modality의 embedding 값을 결합하는 intermodal aggregation 부분을 설명드리겠습니다. User 모델링 때와 마찬가지로 각 modality의 embedding 값을 각 modality에 해당하는 가중치 벡터와 곱해주고 편향 벡터를 더해줍니다. 여기서 달라진 점은 아이템 모델링 과정에서는 modality가 3개라는 것 뿐입니다. 그렇게 생성된 각 modality의 최종 embedding 값과 각 modality의 중요도, 즉 아이템 attention 벡터를 사용한 softmax 값을 각각 곱해주고 그 값들을 모두 더한 값을 최종 아이템 embedding 값으로 사용합니다. 앞서 설명드린 방법들을 통해 최종적으로 user embedding 값과 아이템 embedding 값을 얻을 수 있었고, 해당 논문에서는 binary cross entropy loss function을 적용해서 각 user와 관련 있는 아이템들의 관계를 더 잘 캐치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그 수식이 L2 수식이고 Rij hat은 embedding 값을 dot product 하여 예측한 스코어를 의미합니다. Pre-training stage에서 파라미터를 효과적으로 학습하기 위해 loss function이 필요하기 때문에 아이템 모델링 과정에서 텍스트 embedding과 이미지 embedding에 대한 contrastive learning에서 사용한 function L1과 target user와 target item의 관계를 캐치하기 위한 function L2를 결합하여 최종 loss function을 도출하였습니다. 여기서 람다는 두 loss의 밸런스를 조절하기 위한 값입니다. Optimizer로는 Adam을 사용했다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딥러닝 추천 시스템 연구에서는 유저와 아이템의 초기 embedding 값을 Uniform Distribution이나 Xavier Distribution 같은 분포를 기반으로 무작위로 설정하게 되는데, 이 초기 embedding 값 설정 방법은 사전 지식의 부족으로 모델의 불안정성을 야기할 수 있습니다. 이런 이슈를 다루기 위해 이 논문에서는 사전 학습된 모델의 아웃풋을 통해 유저와 아이템의 초기 embedding 값을 설정하는 방법을 제시하였습니다. 이 논문에서는 유저와 아이템에 대한 multimodal embedding 값을 얻기 위해 사전학습 모델을 적용하고 이를 파라미터 초기화로서 기존 추천 시스템 모델에 제공하는 방식을 제안하였습니다. 다음은 실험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실험 dataset은 아마존 dataset과 Sherry dataset을 사용하였고, 아마존 dataset에서는 Video Games 카테고리와 Toys and Games 카테고리를 선정하여 사용하였다고 합니다. 각 dataset에서 80%를 랜덤으로 선택해서 training set으로 설정하였고 나머지를 test set으로 사용했습니다. 본 논문에서는 Mix GCF를 기반으로 한 Light GCN 모델을 사전학습 모델로 도출한 유저와 아이템의 embedding 값을 초기 값으로 사용하여 학습시켰고, 이 학습시킨 모델을 실험한 결과값을 본 논문의 결과값으로 사용하였습니다. Toys and Games dataset의 결과를 보면 baseline 중 가장 좋은 성능을 보이는 GCNP보다도 본 논문에서 제안한 방식이 리콜 20, 리콜 40, 리콜 60을 기준으로 봤을 때 각각 4.1%, 5.53% 그리고 6.27%의 성능 향상을 보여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제안된 방법론은 Intramodal Aggregation, Intermodal Aggregation, 그리고 아이템의 텍스트 modality와 이미지 modality의 alignment를 통해서 modality를 잘 활용한 것에 비해 GCNP는 multimodality 결합 task의 부진으로 결과값의 차이가 생긴 것으로 볼 수 있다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다음 실험은 각 modality의 효과를 보기 위한 실험입니다. 결과를 보시면 그래프 modality가 가장 효과가 좋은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 그래프 modality가 유저와 아이템 간의 잠재적인 상호작용을 잘 포착하고 사용자 선호도를 더 잘 반영할 수 있기 때문에 당연하다고 볼 수 있고, 비디오 게임과 Toys and Games dataset의 결과를 보면 visual modality보다 텍스트 modality가 추천 시스템에 더 critical한 정보를 제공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L1과 L2 function의 효과를 보기 위한 실험입니다. 실험은 L1 function과 L2 function을 각각 제거해보고 성능의 저하가 있는지 확인하는 방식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실험을 통해 두 function이 서로 다른 관점에서 유저와 아이템에 대해 서로 다른 정보를 포착할 수 있음을 알 수 있었고, 추천 성능 향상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특히 L2 function을 제거하였을 때 성능이 많이 저하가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요약하자면 본 논문에서는 multimodal 기법과 contrastive learning을 통해 추천 시스템의 성능을 개선시킬 수 있는 방법을 제안하였습니다. User embedding 과정에서는 텍스트 리뷰에 대해 intramodal aggregation을 적용하고 각 modality의 결합을 위해 intermodal aggregation을 적용하였습니다. 아이템 embedding 과정에서는 텍스트와 이미지 modality를 더 잘 표현시키기 위해 Contrastive Intermodal Alignment를 적용하였고, 아이템에서 사용된 modality를 결합하기 위해 Intermodal Aggregation을 적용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는 binary cross entropy loss를 사용하여 유저와 아이템의 관계를 잘 포착하였습니다. 기존에 존재하는 추천 시스템에 사전 학습된 multimodal representation을 fine-tuning하였고, 현실 dataset을 통한 실험으로 우수성을 입증하였습니다. 본 발표가 추천 시스템 트렌드를 이해하시는 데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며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